좀 중국은 웃고 있을 수 있다. 트럼프가 와서 이 전선을 갖다가 전 세계로 벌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어제 또 뭐 마크롱 그 프랑스 대통령 같은 경우 얘기 들어보니까 주적이 누구야?
음.
중국 아니야. 근데 왜 이유를 왜 때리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중국 입장에서는 전선이 넓어지는 사이에서 자기 편이 생길 수도 있고
음. 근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미국의 반격 혹은 미국의 견제도 이제 더 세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져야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지금 아마 이제 언론에서 보시는 거는 이제 트럼프가 이제 뭐 관세를 어떻게 하고 막 그러는데 중국의 반응은 어떤지 이게.
네. 저는 예, 제가 볼 땐 이번 그 딥식을 갖다 보는 시각이 굉장히 재밌는 시각 중에 제가 어 이건 전달해드리겠다 생각했던 게 제 채널에도 안 했어요.
음.
대표님 채널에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이건 군비 경쟁에 어찌 보면 방향을 틀었다.
네네네네. 네. 아.
에이아이 자체가 전 이제 군비 경쟁이라는 시각을 저도 일부는 동의하거든요. 왜냐하면 보십시오.
네네네.
이제, 이제 우리 저 옛날에 닉슨 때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다음에 레이건 때 스타워즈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닉슨 때 이제 근본이 이제 다 끊어버리고 petro 달러 만들어버리고, 예.
음, 음. 맞아요.
그렇게 했는데 레이건 와서는 오케이 스타워즈로 해서 하는데 스타워즈의 목적은 제가 볼 때 진짜로 뭐 레이저로 뭐 우주 밖에서 쏴 이거보다는 소련 망하게 하려고 했던 작전 음모론이지만 근데 사실 결과적으로는 소련이 그런 스타워즈 군비 경쟁에 투입되면서 가뜩이나 없는 재정 쥐어짜가지고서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망했다고 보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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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에이아이 쪽이 아니라 반도체부터가 미국이 그렇게 했던 시각이 있어요.
음흠. 아하, 아하.
그리고 반도체를 저, 저사양만 살 수 있다. 이건 뭐냐면 저사양을 비싼 값으로 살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술은 쫓아오지 못하지만은 중국에서 그동안 노가다에서 번 돈, 그러니까 실물경제 쪽에서 번 돈을 가지고 결국 미국에 가서 비싼 대가를 치르고 에이아이 해야 되니까 안 하면 사 차 혁명에서 질 것 같으니까 과도하게 투입을 하게끔 시작한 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때인데 상대적으로 미국은 굉장히 많은 그 기업에서 에이아이 개발을 하기 위해서 알오아이를 엄청나게 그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음. 네네. 네. 어.
그러니까 알오아이가 이게 좀 우려가 되죠.
네.
안 좋게 나오죠.
낮아지더라도, 어.
낮아지죠. 예. 그러더라도 투자를 해요. 그러니까 어, 중국 쪽에서도 그걸 보면서 저게 답이야 그러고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작년엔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네. 어.
근데 지금 그게 어, 저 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소련처럼 스타워즈로 해서 꼬시려고 했던 그게, 그게 뭐 deep state가 됐건 뭐가 됐건 하여튼
음. 어, 아, 그 전략이 안 통하는구나.
안 통하게 됐죠.
아.
그러면서 얘네들은 가성비로 가버리게 되니까 그동안에 닦고 조이고 기름 쳐서 벌었던 돈을 갖다가 미국에다가 엔비디아에 갖다 바치고 또 이렇게 갖다 바치고 하려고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아. 아.
이런 자성, 아까 말씀 투자업계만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국가 전략 차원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군비 경쟁이 지금 방향을 틀었다. 그러니까 외려 미국이 과거에 스타워즈 해놓고 자기들은 유도형 무기 같은 거 만들고 유도형 무기에는 우리가 걸프전에서 봤던 칩이 들어가서 정확히 조준 사격하는 이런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걸로 해서 기술이 이어진 것이 이제 인터넷 시대를 도래하게 만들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어찌 보면 미국은 이렇게 해놓고서는 싼 거 사가지고 와서 니네는 쫓아만 와, 우리는 앞서갈게라고 했었는데, 지금 이 한 사건으로 인해서 어, 저사양 칩 지금 뭐 이십팔 나노 이하, 아, 일월 칠일 날 에스엠이 쪽에서 비록 이제 이유비는 아니지만은 디유비 이십팔 나노를 다 만들어냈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음. 음. 아, 디유비를.
네, 디유비를. 근데 이십팔 나노.
이유비 전에, 네.
예. 그리고 이십팔 나노까지 못 갔었거든요. 육십 나노를 만들고 구십 나노까지 만들었었는데 이십팔 나노를 못 만들었는데, 예, 이십팔.
아. 아. 이십칠 나노를. 이십팔 나노를.
이십팔 나노를 만들어서 이십팔 나노를 가지고서 multi patterning을 하게 되면 십사 나노까지는 쉽게 내려간다는 게 이제 그쪽에서 나오는 얘기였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거 좀 어디 좀 공식적인 게 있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는 안 나왔는데 계속 돌고 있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음.
근데 만약에 맞다 그러면 거의 뭐 반도체 구십오 퍼센트는 자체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디유비는 어, 이제 수입을 안 해도 되는, 그렇게 되면 에이에스엠엘 쪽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 지금 니콘 같은 경우도 어, 이 디유비나 뭐 이유비를 가지고 중국하고 합작을 하려고 이제 에이에스엠엘의 빈자리를 뚫고 들어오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음.
그런 것처럼 곳곳에서 지금 여러 가지, 여러 가지 breakthrough 돌파가 이어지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지금 선을 딱 잡아버린, 그러니까 딥식이 그러면서 완전히 뭐 에이치 팔백 정도까지만 있어도 되겠다.
음. 어.
예, 에이치 백까지 없어도 되지 않겠느냐, 이런 지금은 이제 논란은 있지만 화웨이의 구일공 씨, 어센드 구일공 씨 같은 경우도 에이치 백의 한 육십 퍼센트 성능은 나온다는 게 계속 이제 나오고 있어서 그게 이제 양산이 되고 검증이 된다 그러면 어, 그 시장도 조금 재밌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변화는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안 보면 안 된다.
아. 음.
봐야 되고, 보다가 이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참인지 뭐 뭔지 몰라도 보셔야지 알 수 있는 거지, 지금까지처럼 우리는 어, 그쪽은 뭐 안 봐야 되고 미국만, 이거는 저는 조금 우려스럽습니다.
아, 그러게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스타워즈 이야기 해주시면서 이제 소련과 군비 경쟁을 이제 유도해서 소련이 아, 그러면 나도 달에 가야지 하다가 돈을 막 너무 많이 써서 아이고 망해버렸네 뭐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스토리 충분히 이제 개연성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중국은 이번에도 어 그럼 나도 뭐 어떻게 돈을 그러다가 아 필요 없네 그러면서 이제 안, 안 말려 들어갔다 <laughs> 이런 거죠.
그렇죠. 이게 딱 뭐 각성제가 하나 나왔으니까,
말려 들어가지 않았다. 네. 음, 미끼가 걸렸는데 안 걸려들었다. 근데 이제 그 미국에서는 이제 아마 트럼프가 나오고 아주 강하게 이제 중국을 음.
예.
더 세게 견제를 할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 미국 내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그렇죠.
중국은 뭐 전쟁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음. 안 하냐 왜? 중국은 지금 막 천인 계획이 있는 뭐 지금 사람 뭐하고 난리 났다. 지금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런 이제 이야기도 나오고 음. 중국이 이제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트럼프 취임식 때도 제가 느꼈던 게 트럼프가 한 번도 웃질 않더라고요.
어.
긴장감을 많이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고 캐나다, 뭐 멕시코 얘기하면 진짜 본 게임은 중국인 거잖아요.
네.
관세 이야기에 대한 중국의 반응은 좀 어때요?
저도 굉장히 이 편중된 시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다른 시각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좀 중국은 웃고 있을 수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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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전선이 이천십팔 년부터 트럼프가 바뀌기 전까지는 오로지 중국만 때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바이든은 그야말로 포위망을 구축을 해서 연합군 대 중국 구도를 만들어 버렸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트럼프가 와서 high fence small yard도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전선을 갖다가 전 세계로 벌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전선이 넓어지는 사이에서 자기 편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철강도 그렇고 알루미늄 그렇고 그래서 나온 것도 보니까 미국, 중국 때리는 물론 뭐 수출이 다 이제 멕시코나 캐나다가 일, 이, 삼, 사, 오 다 차지하고 있던데, 중국은 근데 뒤에서 이제 그쪽에 물건을 주고 있는 입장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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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쇠도 알루미늄도 다 중국에서 다 나가니까.
음흠.
어쨌건 우방국을 때리면서 어제 또 뭐 마크롱 그 프랑스 대통령 같은 경우 얘기 들어보니까 어, 트럼프한테 굉장히 그 설교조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야, 들어봐.
음.
주적이 누구야? 중국 아니야. 근데 왜 이유를 왜 때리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어찌 보면 다른 우방국들이 다 하고 싶은 얘기일 거예요. 중국만 때릴 줄 알았는데 왜 우리를 때리냐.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보편관세 얘기만 할 줄 알았지 실제로 지금 보면 아, 진짜 때리고 상호관세 때리고.
진짜 할 것 같잖아요. 어.
근데 상호관세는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중국이 먼저 했던 거예요.
맞아요.
예. 이천억 달러 사줄 테니까 대두하고 뭐 이런 거 다 사줄 테니까 그만 때려라.
어.
이게 마지막이었는데 절반도 안 사주고 이제 트럼프가 내려가기 덕분에.
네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거를 트럼프는 지금 상호관세라는 거를 해서 유-, 율이 아니고 금액으로 다 똑같이, 예, 한국은 뭐 육, 육백억, 칠백억 달러 벌죠, 일 년에.
음. 음.
그러면 그걸 갖다 한국에 다 때릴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
음.
그런 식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아무리 미국이라도 무역 전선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로 다 갈 수 있겠느냐 이런 시각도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집중도가 조금 떨어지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결국은 중국으로 다 가서 이제 파이널은 중국을 때릴 거다라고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틈이 벌어지는 부분에서는 예를 들어서 글로벌 사우스가 됐건 일대일로가 됐건 아니면 뭐 이유 쪽이 됐건 손잡을 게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유는 지금 뭐 신에너지 쪽도 환-, 친환경 쪽도 좋은데 미국은 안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그런 쪽에서 이제 합종연횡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중국은 조금 숨 돌리는 동안에 시간 벌고 공간을 확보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개들이 항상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자기 편을 확보하는. 네.
그쪽에서 이제 고사, 아, 저 뭐니까 이 관용구로 얘기하는 시간으로 공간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것이 트럼프가 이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근데 물론 충격은 있어요. 내수도 그렇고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었는데 외려 작년만 해도 중국에 대한 우려는 그냥, 어, 내수 부진, 디플레이션, 그리고 이제, 어, 부채 문제, 이제 쓰리디 문제였잖아요.
어허. 그죠. 어. 네네. 예.
근데 지금 그거 싹 사라지고 지금 새로운 D가 난 거예요. 딥시크. 그죠?
아, <laughs> 네.
쓰리디가 없어지고 새로운 D가 나오면서 싹 이렇게 덮어버리는 그런 분위기인데, 그게 덮은 게 아니고 일단은 이것도 얘 때문에 시간을 벌 수 있는, 말하자면 희망이 없었던 상황에서 희망이 생겼다는 게 젊은 애들은 탕핑을 안 하게 되고 한번 해보자는 분위기가 되고, 벤처 캐피탈도 야 우리 돌리자.
네네네. 아, 아. 음. 음.
예. 에이아이 업체나 아이티 업체들, 인터넷 업체들 다 지금 어? 야, 한 방 맞은 것 같아 이런 분위기니까 걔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뭔가 꿈틀꿈틀 좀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음.
예, 그래서 무역 지금 말하자면 관세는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고, 이번에 이제 에이아이 쪽에서는 또 이게 에이아이 플러스 휴머노이드니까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같이 이제 장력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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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말씀 주시다가 시간으로 공간을 확보한다.
네. 네.
이건 유명한 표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그럼요. 주-, 중국에, 중국어로 하게 되면 이제 拿时间来换空间 그래서 이게 전쟁에서도 그렇고 병법에서도 쓰는 얘기니까 일단은 질 것 같거나 이러면 시간을 늘려서 협상을 늘려서라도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거나 아니면 다른 애가 들어와서 지원을 해주거나 그런 걸 할 때, 그래서 결국 중국이, 어, 전쟁에서도 또 유명한 말이 등소평이 했던 얘기 중에서는 칠십팔 년도에 개혁개방이 왜 일어났느냐, 왜 일어났느냐, 국가의 돈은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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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정책은 줄 수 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을 하면서 했던 말이 피의 길을 뚫어라 이런 말도 했었어요.
피의 길을 뚫어라.
예, 피의 길을 뚫어라. 이번에 딥시크가 한 것이 공산당에서 볼 때는 그런 시각일 거예요.
아.
딥시크가 당원도 아니고 공산, 그러니까 국유기업도 아니지만 얘가 이 혈로라 그래요.
네네. 네네네.
血路. 그래서 이제 开一条血路来 이러면은 피의 길을 뚫어라. 그러니까 한 명이 가서 예, 뚫고 나가면은 거의 공간이 생기니까 그걸 뚫고 나가니까 이거를 전쟁으로 보내면 공산당이 전쟁 잘하지 않습니까?
어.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예, 국민당 상대로 해서 전쟁 잘했고, 이거 뭐 인해 전술이 됐건 뭐 첨단 기술은 없던 시절에도 그런 이 병법을 가지고 했던 것들인데, 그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 시간을 가지고 공간을 확보하는 전략, 그리고 뚫을 수 있는 길이 없을 때는 최소한의 희생 아니면 어느 정도의 희생을 가지고서라도 뚫고 나가면 예, 피의 길이 뚫린다.
예. 네. 어. 일단 한 명이 길을 터주면, 그러니까 뭔가 피를 흘리더라도 길을 하나 뚫어 놓으면 거기에 이제 빈틈이 생겨서 이게 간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관용구로 우리는 안 쓰는 용어지만 공산당에서는 거의 뭐 사상 교육하거나 이럴 때 드라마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얘기예요.
음. 음. 야.
근데 이게, 예, 디에스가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래요. 딥시크가 피의 길을 뚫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제가 볼 땐 돈의 길을 뚫은 것 같아요.
하, 네.
<laughs>
시진핑은 그러면은 어떤 대응을 내놓을까요? 뭐 미국과 관련돼서.
뭐 하나 좀 재밌었던 게 이번에 십 퍼센트 때리고서 트럼프는 전화 올 거야 기다릴게 했는데 전화가 안 왔잖아요, 중국에서.
어. <laughs> 그것도 웃겨요. 그러니까 이제 전화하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보통은 이제 트럼프가 이제 자, 자랑하듯이 얘기하는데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전화를 할 거야 그랬는데 전화를 안, 안 해요.
안 하죠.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중국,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서 어떤 분들은 이제 트럼프 입장에서만 뭐 모르겠습니다.
음.
이제 앵글로색슨 미디어들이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 뭐 트럼프는 급할 거 전혀 없다, 기다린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중국이 결국은 두 손 들고 나올 거야.
음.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근데 협상에서 결국은 먼저 패를 던졌는데 안 받은 거는 중국 쪽이니까, 예, 그것도 뭐 생각이 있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시진핑이 어떻게 보냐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그쪽의 책사들이나 대응 방식이나 이런 게 과거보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A가 나오면 B가 가고 B가 나오면 C가 나오고 이런 어떤 케이스별 대응 전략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관세가 나오고 나서도 걔들 네 가지인가 다섯 개의 전략을 냈잖아요.
네. 음.
그중에서 기업을 때리는 게 제일 제가 볼 때는 흥미로웠는데, 예, 이 타미, 타미 힐피거인가 그, 예, 피브이에이치인가요?
음. 그쵸. 어, 그죠. 음.
걔네들 그룹 거 그렇게 하는 거 자체는 그 뒷단에는 이제 더 큰 아이들을, 기업들을 이제 정조준할 수도 있다는 그런 시각인 거.
음. 실질적인 영향들을 분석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업체들을 보면 중국 내에서 야, 우리가 만약에 이런 거 안 주면 니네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조, 뭐, 한번, 한번 조사해 볼래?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던지, 던지는 거죠.
그렇죠.
내, 내가 만약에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봤니? 뭐 이런 느낌으로.